외로웠습니다. 허전했습니다. 어떻게 하시고 그렇게 말씀을 하실까? 누가복음 십구 장에서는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에 대하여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삭개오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영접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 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삭개오는 어떤 사람일까요? 여리고성의 세리장이라고 했습니다. 세금을 거두어 가지고 로마 정부에 갖다 바치는 사람이니 백성들로부터 많은 미움을 받았습니다. 따돌림을 받았죠. 매국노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삭개오는 외로웠습니다. 허전했습니다. 그 마음속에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가 부자라 할지라도 채워지지 않는 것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에 예수님께서 여리고성을 지나가신다 하는 말을 들었습니다. 듣자마자 그는 밖으로 달려나갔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많이 와 있어서 그는 키가 작은지라 어깨 너머로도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 때문에, 그리고 한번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시고 대접도 하고 싶었습니다. 말씀도 듣고 싶었습니다. 간절히 사모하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포기하고 돌아갈 수가 없어서 그는 좌우를 두리번거리다가 뽕나무가 있는 것을 발견하고 뽕나무 위로 올라가서 예수님 지나가시는 것을 내려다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갑자기 예수님께서 뽕나무를 올려다 보시더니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내가 오늘 너희 집에 가서 머물러야 하겠다. 말씀을 하십니다. 삭개오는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 뵙는 분인데 자기 이름을 아시다니. 그리고 자기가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시고 대접하고 싶어하는 것을 어떻게 아시고 그렇게 말씀을 하실까? 깜짝 놀랐습니다. 삭개오는 급히 뽕나무에서 내려왔습니다. 여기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달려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뽕나무에서 속히 내려오라고 했습니다. 삭개오는 급히 내려왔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받는 것은 절대로 뒤로 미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체할 수가 없습니다. 내 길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 분 후의 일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이 구원의 날이로다. 말씀하십니다. 뒤로 미루면 안 되는 것입니다. 속히 영접을 해야 합니다. 지금 영접을 하고 구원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자기 집에 모시고 식사 대접도 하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삭개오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 예수님이 자기의 구세주인 것을 깨달았습니다. 예수님을 마음속에 구세주로, 주인으로, 왕으로 영접을 했습니다. 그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변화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기로 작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하여 힘쓰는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주님, 제가 저의 재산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남의 것을 토색한 것이 있거든 네 배로 갚겠습니다. 철저하게 과거를 청산한다는 것입니다. 그는 여리고성의 세리장이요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재산을 절반이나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겠다. 이웃사랑을 실천하겠다. 이렇게 말을 한 것입니다. 과거를 청산하는 것입니다. 그런 놀라웁게 변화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진정 마음속에 구주로 영접하고 구원을 받으면 변화된 삶이 따라옵니다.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계명 지키면서 살고자 힘쓰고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집에 하나님의 구원이 이르렀도다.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인자가 세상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삭개오를 죄인이라고 하고 예수님께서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고 예수님까지 비난을 할지라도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간절히 사모하는 삭개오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 집에 들어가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진정 구주로 영접하고 주인으로 모시고 변화된 삶으로 하나님께로부터 구원을 인정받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